저는 시간이 많습니다. 많고요. 천천히 저희가 뭐 특별한 걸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교재 141페이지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전부 다 그냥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좀 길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디나 그렇지만 저희도 뭐 이 첫 장의 의미는 체계를 가지고 합니다. 뭐 이런 겁니다. 예, 저희도 체계 있고요. 거기서 하고, 그 중에 오늘은 저희 신임 직책자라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신임 팀장을 중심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신임 직책자 교육의 특징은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 뻔한 이야기라서 교육 과정 하면서 우리는 3일이나 5일 교육 과정 하면 끝나는 걸로 생각하고 교육해요. 이러는 사람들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는 현장 별로 신경 안 씁니다. 교육장에서만 잘하면 돼요. 이러지도 않잖아요. 단지 이제 이 이야기를, 근데 이걸 실현하는 게 너무 당연한 일이지만 좀 어렵고 솔루션이 별로 없는 이야기들인 것 같고, 그 중에서 저희가 하는 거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조직에 신임 팀장이 생겼습니다. 여러분이 CEO라면 이 사람한테 며칠 정도 교육을 시킬 수 있을까요? 며칠 정도? 예, 저희가 신임 팀장이 되면 16일 정도, 작게는 정말 그 사람이 나는 교육 싫어한다. 그러면 한 10일 정도는 의무적으로 들어와야 되고, 많게는 20일이 넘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교육이 좀 선택이 좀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16일이, 그러니까 저희가 365일 중에 토일을 빼고 나면 한 200일 조금 넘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교육할 때는 팀장들부터는 이제 그 토요일도 좀 교육을 하는 경우는 있지만 16일 정도 교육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임직책자가 되는 시점에서 역할 변화가 생기는데 이 역할 변화를 잘 못하더라라는 거죠. 어쨌든 실무자로서 날고 긴다 하는 사람들이 팀장이 되면서 조직을 말아먹는, 예, 그런 경우가 많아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한 5일 이런 정도는 안 되겠다. 1년의 긴 기간을 가지고, 그래서 뭐 저희가 이게 그 한국말 번역이 잘 안 돼서 year round라고 좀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임원 과정도 보면 그래서 집합 과정을 5일 정도 하고, 그리고 연중에는 그룹 코칭을 거치고, 그리고 연말에 다시 한번 자기들의 활동들을 reflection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이제 좀 더 만만한 팀장님들을 보면 1년 동안 이런 형태를 가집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모여서 교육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리더십 세션으로 한 3개월 뒤에 다시 한번 모이고요. 또 한 3개월 뒤에는 직무 역량 세션으로 다시 한번 모이고, 또 맨 마지막에는 이제 wrap-up을 하는데, 여기에서도 핵심은 각각의 3개월마다 모일 때 뭐 하느냐가 핵심이 아닙니다.
핵심이 아니고요. 이런 거죠. 저희가 이전 교재에 넣어놨는데 집합 과정을 할 때 5일 동안 하는 컨텐츠는 이렇고 보통은 이런 걸 고민하는데 사실 저희 고민은 과정이 끝난 다음에 현장에서 그 사람들이 뭐 하지? 뭐 이쪽에 좀 포커스를 좀 했고요. 그렇게 해서 보시면 저희가 팀장한테 당신이 해야 되는 일은 이런 거예요 라고 액티비티들을 좀 정해서 두고 있는데요. 거짓말 좀 보태서 한 101가지 정도 됩니다. 그럼 상세하게 들어가다 보면 저희가 마지막 wrap up 할 때까지 세 번을 모이잖아요. 그럼 각 모일 때마다 꼭 해야 되는 것들을 줍니다. 이거 저희 회사 용어이기 때문에 그 SUPEX Spirit 실천 미팅, 두 번째 미팅이 끝나고 나면 성장 위클리를 해야 되고요. 세 번째 미팅이 끝나고 나면 AAR이라고 뭐 아실 텐데 After Action Review라는 걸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당신의 의지에 따라서 우리가 조직에서 쓸 수 있는 77가지의 솔루션 키트을 주시는 게 있고요. 또 당신 구성원들을 육성하려면 일을 통한 육성이 좀 필요할 거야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HRD 부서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지만 저희도 스스로 알고 믿고 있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실제 구성원들의 역량은 일을 할 때 높아진다는 거죠. 교육은 트리거를 제공할 뿐이고, 그래서 당신이 일을 통해서 구성원들 육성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어 라는 것들을 정리해서 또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 뭐 조직개발이나 facilitation 뭐 이런 거 유행인데 이제 각 팀에서 팀장님들이 활용할 수 있는 facilitator들을 저희가 육성해서 팀의 조직개발 활동들을 지원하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요 옆에 세 가지는 optional이고요. 옆에 오른쪽 세 가지는 머스트입니다. 다 설명드리면 좀 정신없을 것 같고 이것만 좀 설명을 드리면 정말 간단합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팀장이 제일 먼저 팀장이 되면 해야 될 일이 뭘까요? 라는 질문에서 저희가 시작했고요. 그래서 이걸 저희가 SUPEX Spirit 실천 미팅, 저희 SK그룹의 SUPEX라는 단어는 Super Excellent의 약자고, 이건 뭐 저희 SK 홈페이지나 뭐 들어오시면 항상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잘해보자, 아주 높은 목표를 설정하고 잘해보자라는 건데, 팀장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팀장 당신이 팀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알고 싶어해요. 팀장 당신이 생각하는 성과는 뭐예요? 내가 팀원인데 당신이 나한테 요구하는 건 뭐예요? 당신의 방향은 뭐예요? 이런 것들이 궁금하고 합의가 필요한데, 우리는 한국 문화 속에서 팀장이 되면 자 이제 내가 팀장이고 가다 가다 서로 알아가는 거죠. 좌충우돌 하면서. 근데 대신 이런 공식적인 미팅을 한번 하세요. 당신의 목표 수준과 구성원들의 지원 조사 이런 거 한번 하세요. 뻘쭘해 하지 마시고 하세요. 저희는 이렇게 아젠다를 짜드리고 그걸 할 수 있는 방법론들을 몇 가지 좀 드리는 정도로 합니다. 물론 HR에서 교육의 퀄리티를 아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이걸 하느냐 마느냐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신입사원 교육 같은 것도 신입사원 교육을 3일 하는 것도 중요하고 좋은 방법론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신입사원을 하면 80% 육성이 되는 거예요. 그게 어떤 거라도. 저희도 좀 착안한 점은 팀장들이 이런 미팅을 한번 하면 팀에서 스타트업이 되겠다라는 형태고요. 그래서 이거 할 때 저희가 좀 지원을 해드리고 하고 나면 이렇게 그 저희의 그 모바일 그 다음에서 쓰는 그 뭐죠? 예. 앱 같은 거 좀 지원해드려서 글자랑 사진을 이렇게 올리게 했습니다. 팀장님도 직접 하고 올리셨고요. 저희가 좀 당신들 좀 뻘쭘하니까 신세대 용어도 좀 가르쳐드리고 뭐 이런 걸로 자신이 이야기를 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또 어떤 팀은 이렇게 저희가 피자도 할 때 한번 드리거든요. 예산이 없어서라기보단 이제 이런 게 트리거죠. 드리고 이제 교육 내용도 공유하고 개인 의견도 공유하고 뭐 이런 거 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실천 요강을 정독하고, 저기 실천 요강은 저희가 팀장이 팀을 어떻게 운영하겠다라고 약속한 한 장의 종이 같은 거거든요. 그걸 정독하고 독서 토론도 했습니다. 이런 거 하면 이제 구성원들은 훨씬 부담스러워지겠죠. 지겠지만 팀장이 팀을 운영하는 방법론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모바일에서 이렇게 핸드폰으로 글자를 치는 거예요. 제일 많이 친 사람이 저희가 글자를 제일 많이 입력하신 분이 대충 한 몇 자 정도 성의껏 입력하셨을까요? 저희가 제일 많이 입력하시는 분이 1000자 정도 입력을 하셨습니다. 그게 HR 조직이 잘 보이겠다 이런 것보다는 실제로 이걸 하니까 의미가 있고 내가 이걸 내 스스로 좀 기록으로 남겨두고 싶다, 그런 영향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두 번째 있었던 건데요. optional 한 것 중에 일을 통한 육성을 사람들이 하게 하려면 이런 것들이 있을 거다라고 좀 저희가 좀 정리를 해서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려운 게 아니고 당신이 매주 위클리를 하는데 이 위클리만 잘해도 애들이 육성이 된다니까? 뭐 이런 개념들을 좀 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연말에 resume 써보기 뭐 이런 것들도 그냥 해보면 안 할 때보다 좀 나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저기 있는 두 가지는 꼭 하세요. 이거 나머지는 뭐 필요할 때 하세요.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각각에 대해서 저희가 매뉴얼이랑 워크시트 이런 것들 왜 필요한지 좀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있었는데요. 이게 뭐 윤기 팀장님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사실은 이제 여기에 나와서는 저희 CEO는 교육하는 거 정말 싫어하시는데 제가 어떻게 설득해서 잘 하시게 됐어요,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저희 그룹은 사실 거기서 좀 자유롭습니다. 윗분들이 워낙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저희 CEO랑 CEO 이상의 분들이 저희 SK 아카데미에 출강하시는 횟수가 연간 48회입니다. 48회 되고 그 중에 저희 슈펙스추구협의회 의장이신 김창근 의장, 제일 높으신 의장님께서 출강하시는 게 11번.
의장님이 11번 출강하시니까 나머지 CEO들은 오라 그러면 오는 거죠. 예, 물론 설득 무지 어렵지만 그분들이 직접 강의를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직접 와서 신임 팀장에게 강의를 하시고 그분들이 직접 와서 신임 임원에게 강의를 하시고 그러죠. 그래서 저희가 신임 CEO가 되시면 찾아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강의하셔야 돼요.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희에게 뭐 말씀 다 드렸고요. 직책자 교육을 하는데 이게 한번 정보로 안 되더라. 1년 동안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저희가 생각했던 게 첫 번째가 1년 내내 할 수 있는 뭔가 액티비티를 줘야 되겠다. 두 번째가 그런 액티비티를 줄 때 이게 현장에서 적용이 되는 거, 그러니까 어려운 게 아닌 쉬운 것들을 하는 거, 잘하는 것보다 일단 하게 하는 게 좀 중요하겠다. 그리고 리더에 의한 리더 육성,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정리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